2015년 Peet 기출문제 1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전체 번호는 92번이고 난이도는 중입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그림가는 질량이 M인 물체가 경사각 30도인 마찰이 없는 빗면을 따라서 일직선상에서 운동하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그림 나는 물체 위치 X에 따른 속도를 나타낸 것이다. 초기 위치에서 물체의 속력은 V0이다. 문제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이제 풀어보면 첫째, X는 D에서 물체의 가속도는 0이다. 이렇게 줬는데 이제 여기서 X는 D라고 하면 여기죠. X는 D. X는 D에서 속도가 0이에요. 그렇지만 가속도는 속도하고 관련이 없습니다. 가속도는 속도하고 관련이 없고 가속도는 속도 변화하고 관련이 있어요. 이걸 조심하셔야죠. 그래서 이것은 살짝 함정. 그러면 가속도를 어떻게 구하냐? 그러면 경사면을 보고 가속도를 구하셔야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표시. 경사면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30도인데 어떤 물체는 경사면을 내려가려고 하는 힘을 받아요. 이것은 mg sin 세타라는 힘을 받죠. 그래서 경사면을 내려가려고 하는 경사면 힘을 받아요. 그러면 가속도는 얼마입니까? 그러면 가속도는 힘 나누기 질량이니까 가속도는 mg sin 세타 나누기 m을 하면 g sin 세타가 가속도가 되겠네요. 그러므로 g를 10이라고 하고 여기가 30도니까 가속도는 얼마입니까? 그러면 가속도는 5m/s 제곱이고 방향은 경사면 아래 방향, 그리고 크기는 5m/s 제곱이고 물체가 어디 있든지 물체의 속도가 얼마든지 관계없이 가속도는 등가속도를 주고받는다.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자, 설명이 길었는데 이거를 공식으로 만듭시다. 자, 첫째, 경사면이 있어요. 어떤 물체가 있으면 이 물체는 내려가려고 하는 경사면 힘을 받는다. 그래서 이것이 공식이었죠. 두 번째는 경사면에서 가속도는 등가속도예요. 조금 전처럼 구한 것처럼. 그리고 경사면이 있으면 가속도는 물체가 내려가는 방향으로 작용하고 가속도의 크기는 G sin 세타다. 그리고 얘가 일정하고 일정하니까 등가속도다. 이렇게 정리해서 이거를 지식으로 외우는 거를 추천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설명이 좀 쓸데없이 길었는데 어쨌든 x는 d에서 물체의 가속도는 0이 아니라 g sin 세타니까 틀렸습니다. 속도가 0이 되든 말든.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니은을 볼까요? 빗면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것이 중력이 아니라 빗면이 물체한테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자, 빗면을 이렇게 그리시고요. 자, 물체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 이 물체는 빗면이 작용한 힘은 1번 마찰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 부분에서 위쪽 방향이나 아래쪽 방향으로 마찰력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빗면과의 마찰력이니까 빗면이 작용하는 힘이 될 수가 있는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 마찰이 없는 빗면. 그러니까 얘는 빗면이 작용하는 힘 마찰력은 0입니다. 두 번째는 그렇다면 빗면이 이렇게 있을 때, 자, 좀 지우고요. 빗면이 있을 때 빗면이 물체를 수직으로 미는 수직항력이 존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빗면에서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는 물체의 해당하는 수직항력은 이쪽이고, 수직항력은 움직임하고 관계없이 수직항력은 mg, 아이고, 막 수직항력은 mg 코사인 세타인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공식이니까 공식으로 물어본 문제예요. 그러므로 수직항력은 mg 코사인 30도. 그러므로 mg 곱하기 2분의 루트 3이 빗면이 물체한테 작용하는 힘이고, 그러므로 이것이 맞았다. 니은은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디귿은 D는 얼마입니까? 그랬는데 D는 조건이죠. 속도가 0이라는 조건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서부터 처음 속도가 V0고 나중에 여기 도착하면 속도가 0이 되는 상태고 이동한 거리는 D래요. 그래서 이동한 거리는 D이다. 그리고 가속도는 G 사인 세타이고 아래쪽 방향이에요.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초속도가 기준이니까 가속도는 마이너스 G 사인 세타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상황을 보니까 여기까지 시간을 모르죠. 그러므로 시간을 모를 때는 등가속도 세 번째 공식 V제곱 마이너스 V0의 제곱은 2AS라는 공식을 쓰고 시간을 모를 때, 그리고 아까 우리가 했었죠? 등가속도니까 등가속도 운동 공식을 쓰는 게 당연하겠죠. 자, 그러면 나중 속도는 0이니까 0 마이너스 V0의 제곱은 2 곱하기 그다음에 가속도는 G 사인 세타 마이너스 G 사인 세타, 여기가 30도. 그러므로 가속도는 마이너스 2분의 1 G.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G를 놓고 A. 그렇다면 마이너스 V0의 제곱은 마이너스 GA, GS, GD, S가 D죠. 그러므로 D는 G분의 V0의 제곱이다. 그러면 디귿도 틀렸네요. 그래서 맞는 답은 니은만 맞았으니까 답은 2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설명이 약간 어색한데 뭐 이 정도면 그래도 알아야 될 거는 다 설명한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촬영하지 않고 그냥 이 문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